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오 쪽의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에 앞서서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고 있었던 제자들을 비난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장로들의 전통만을 고집하고 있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음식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먼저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람의 밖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기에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그것들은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양심이기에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열세 개의 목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열세 개의 목록이야말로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힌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목록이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신약 성경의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보게 된다, 하나님을 보게 되는 복을 누릴 수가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더럽게 하는 그러한 것들은 멀리하고 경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악한 것들이 가득하게 되면 그것들이 우리를 더럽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가 없게 만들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그러한 것들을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음에 악한 것들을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더럽게 하는 사람의 마, 사람의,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고 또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고 지켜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고 지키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의 행동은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악한 생각들이 가득하게 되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도 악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해 계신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하고 정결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게 임재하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항상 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다고 일컬어지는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기도로 간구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길을 인도하시고 그가 어디를 가든지 승리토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의 마음대로 행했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충동, 충동질하여서 인구조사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이 내 마음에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는 범죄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려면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로 우리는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시편 십구 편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교훈과 계명을 주야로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운 자는 마음이 기뻐지고 눈이 밝아져서 선하고 악한 것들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죄와 선한 것을 분별하여서 죄는 멀리하고 경계할 수가 있고 선한 것은 가까이하고 선한 대로 행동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음식은 정결하여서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워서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힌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음속에 악한 것을 담아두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항상 하나님께 물으며 주야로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지켜나갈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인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서 넘어지지 않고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정결하고 정직한 마음을 우리 안에 채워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만나는지 항상 주님께 묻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진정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